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는 완전 막말쟁이 그지 같은 할매 데리고 왔었죠. 이번 시간에는 그 할매 딸내미 같은 더 그지 같은 시자 시누이 데리고 왔습니다. 보죠. 무수정 원본입니다. 제목: 나는 바로바로 성공을 했지만 올케는 임신 실패. 내 자궁이 이겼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원제, 난임 올케 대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저는 3월에 둘째를 출산 앞두고 있고 첫째는 30개월 남아예요. 저는 결혼 후 6개월 차에 이제 2세 계획을 세워볼까 생각한 그달에 바로 임신이 되었어요. 얼떨떨하고 신기했죠. 저희 남편은 어깨도 이런 어깨뽕이 없었어요. 내가 이런 남자야 이러면서 말이죠. 행복했어요. 그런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죠. 시댁에서 이쁨 받고 축하받고 선물도 받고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그런데 그런 대신 친정에서는 티도 못 냈어요. 왜냐하면 결혼 3년차 임신을 애타게 기다리는 남동생 부부가 있었거든요. 올케가 남동생보다 7살 연상이에요. 저보다도 6살이 많죠. 저희 부모님이 결혼 전부터 올케 나이가 너무 많다는 이유로 결혼하고 바로 아이를 낳으라는 압박을 주셨어요. 이건 정말 저희 부모님이 너무너무 잘못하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때 결혼 전이었지만 아빠 엄마가 옳게 될 사람에게 무례한 언행을 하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나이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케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후에 바로 아이를 갖겠다는 욕심도 그래서 생긴 건데 오히려 안 생기니까 더 스트레스 받는 악순환이라고 남동생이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솔직히 두 사람 사이에 난임이 뭐 한쪽의 문제도 아니고 뚜렷한 문제도 없이 난임인 경우도 많은 걸로 아는데 저희 부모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줘서라는 게 언짢은 생각이 없진 않았죠. 그리고 제가 임신을 했고 입덧으로 고생하다가 하루는 친정에 갔는데 그때가 22주 됐을 때였어요. 그때까지 동생네에게 축하 인사 카톡 하나 받아본 적 없지만 그래도 다 이해를 했다고요. 내가. 나는 착하니까요. 그리고 친정엄마가 너 임신한 거 티내지 마라 이런 말까지 했을 때 정말 너무너무 서운했지만 그래도 제가 누나니까 동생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마음으로 넘어갔어요. 여하튼 그때 추석 때 친정에 점심 지나서 넘어갔더니 동생네가 아직 처가에 안 가고 있더라고요. 올케 표정이 좋을 리가 없죠. 왜? 나는 임신했으니까. 분위기도 살얼음판 그 자체였어요. 왜 그리 눈치가 보이는지 그때 저희 아빠가 세게 박는 말을 하셨어요. 꽁꽁이가 지금까지 축하인사 한 번도 안 한 거 다 알고 있다. 어? 임신이라고 하는 건 말이다. 하늘의 뜻인데 그게 잘 안 된다고 속상한 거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네가 도리는 할 건 해야지. 어?
누나네 얼굴 보고 축하해주라고 이거 내가 일부러 붙잡고 있었다. 이러더라고요. 그때 올케가 막 울면서 했던 말들이 이래요. 임신한 사람만 보면 눈물 나는 거 아버님은 모르세요? 내가 왜 이렇게 임신에 집착하게 된 건지 그거 다 아버님 어머님 탓인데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형님 임신 축하해주는 사람 많은데 굳이 임신에 한 맺힌 내 축하까지 받아내야겠냐고요. 형님, 그렇게 축하를 받고 싶으셨어요? 나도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남들 축하도 해주고 기뻐해줄 수 있는 건데 내가 지금 그런 상태로 보이냐고. 나에 대한 배려가 조금이라도 있는 거야? 이랬는데 아빠는 또 굳이 거기에 대고 시누이가 가족이지 남이냐? 이러면서 버럭버럭하고 울고 악쓰는 올케 이거는 동생이 들쳐업듯이 끌고 나가고 엄마는 바닥에 주저앉아 우시고 뱃속에 있던 우리 첫째가 그때 당시 뱃속에 있던 우리 첫째가 벌써 30개월이 넘어가도록 동생네는 친정과 발길을 끊고 지내요. 올케는 절대 전화 한 번 하는 법이 없지요. 동생만 연락하고 찾아오고 그래요. 그 이후로 명절이 5번 있었는데 3번은 둘이 여행을 갔고 2번은 동생 혼자 갔다 왔어요. 아빠가 그날 굳이 남동생네 친정 안 보내고 붙잡고 계시다가 저를 보자마자 축하 어쩌고 한 건 분명 잘못된 건 맞는데요. 올케가 저런 말을 쏟아내는데 진심 그랬어요. 지가 마음을 곱게 써야 아이가 생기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여하튼 그 이후로 저는 둘째도 임신을 하였지만 아직도 동생네는 아이 소식이 없어요. 제가 동생에게 야 너는 힘들지 않냐라고 물었더니 힘들대요. 아빠 엄마 볼 면목도 없고. 그런데 제 동생이 결혼하자 하자 해가지고 한 결혼이고 너무 좋아했던 사람이고 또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자기와의 결혼으로 인해서 많이 변한 모습에 죄책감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나도 독립해가지고 내 가정이 생긴 건데 내 가정은 지켜야 하지 않겠냐라고 말을 하더라고. 너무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나는 착하니까요. 제 동생은 이렇게 본인을 희생해가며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올케는 어쩜 그렇게 자기 생각만 하고 사는 건지. 시간은 계속 흐르는데 어찌됐든 임신이라도 하면 너무 좋겠지만 안 되면 어쩌나 싶고 또 언제까지 저렇게 마음을 닫고 지내야 하나 싶고 동생 입장은 조금 더 생각을 안 해주는 건 너무 그지 같아요. 난임이라고 하는 거 같이 고민하고 위로해주고 응원해주고 배려해줄 수 있는데 혼자 저렇게 담을 쌓고 세상 임산부들을 다 적으로 돌리고 피해자가 되어가지고 살아가는 제 올케. 이제 곧 둘째 출산을 앞두고 더 생각이 나서 끄적여봤어요. 뒤에 더 있습니다. 댓글 1번. 나는 그냥 못된 것들보다 이런 년들이 더 싫어. 말투는 착한 척, 이해하는 척, 배려하는 척, 지가 착하다는 걸 말하려고 졸라 포장하는데 가만히 보면 세상 이기적이고 싸가지가 없죠. 콩 심은 데 콩 난다고 부모 인성이 저 지경이니 네 <laughs> 딸내미 인성도 똑같이 개차반인 거지 뭐. 애 둘 싸지른 게 네 인생 최대 업적인가 본데 너 심보 그렇게 쓰면 네 자식들도 똑같이 그런 꼴 당한다. 그래도 이런 그지 같은 집구석에서 오직 한 사람, 네 동생은 인간답게 살고 있네. 그나마 다행이다. 대댓글. 와우, 역시 사람 느끼는 거 다 똑같은 것 같네요. 착한 척 하는데 아닌 게 너무 보이잖아. 아우 역겨워. 2번. 우리 회사에도 이런 여자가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잘한 거라고는 딱 하나. 결혼해가지고 애 낳은 거밖에 없는 여자가 있는데요. 이런 인간들은 애를 앞세워서 별 꼴 같자는 짓만 골라서 한다고. 얘처럼. 아닌 게 아니라 회사도 완전 개차반으로 다니는데요. 더 웃긴 게 그러면서 지가 엄청 야무진 척을 한다는 거지. 2번. 아니 무슨 사이코 드라마 보는 줄 알았네. 임신이 안 돼가지고 힘들어하는 며느리를 붙잡고 늘어져가지고 지 딸내미 얼굴을 보고 축하해줘라 라고 말을 하는 시부나 마음을 곱게 써야 임신이 되지. 이런 시누이나 뭐 둘 다 시궁창이네. 역시 양아치 심은 곳에는 양아치만 나온다더니 진짜구만. 그런 만큼 너희 자식들도 뻔해. 안 봐도 뻔하다. 3번. 너 딸 낳아 곱게 잘 기른 다음에 그 딸 시집 보내면 꼭 니네 부모 그리고 너 같은 시자 만나가지고 지금 니네 올케가 당한 꼴 똑같이 당하기 바란다. 어디 그때도 이딴 소리 할 수 있는지 두고 보자. 니네 올케도 남의 집안 귀한 자식이야. 남의 집 귀한 자식 가슴에 대못을 박아놓고 퍽도 잘 살겠다. 엄마가 됐으면 심보 좀 곱게 써라. 4번. 너는 그따구 마음이라 참 잘난 아이를 낳겠어요. 감히 어디서 그 더럽고 못된 심보를 드러내는 거야. 그리고 니네 무식한 아빠한테도 꼭 이야기해. 아가리로 남의 가슴 못 박으면 결국에 너도 박힌다라고. 5번. 에이 설마 주작이겠지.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시부랑 시누이 말도 안 돼요. 그러나 정말 만약에 이것이 진짜리라면 사실이라면 당신 자식들 말이지. 애미 심보가 이러니까 앞으로 참 잘 되겠습니다. 깔깔깔. 대댓글. 나도 당연히 주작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진짜라면 올케 나림의 원인은 개념 반 말아먹은 시부모랑 시누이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벌은 쓴이의 자식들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너한텐 더 고통이잖아. 그치? 6번. 아까 너가 애미 죽었다! 이러면서 개막말하는 완전 정신나간 시자 할매 이야기도 봤지만 이건 더하네. 진짜 최악의 집구석이야. 7번. 이런 미친 끌끌. 남편 어깨뽕에서 빵 터졌네. 나 이런 남자야. <laughs> 뭐 이런 건가? 미치겠다. 대댓글. 인생 최대 업적이 한 번의 임신이라고 합니다. 8번. 임신이 뭐 대수라고 남편 어깨뽕. 짐승들이 제일 잘하는 게 종속.
짐승들이 제일 잘하는 게 종족 번식인데 그런 동물적인 게 어깨뽕 들어갈 정도의 자랑이라면 도대체 얼마나 가진 게 없다는 건가? 세상에 자랑할 게 없어가지고 남들 다 하는 임신이 인생 최대의 자랑이라니. 아이고 쪽팔려라. 대댓글. 나도 그 부분 엄청 오글거리고 부끄러움을 느꼈는데 역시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어깨뽕 미친 끌끌끌. 2번. 저도 거기서 빵 터졌어요. 애 낳으려고 태어났습니까? 얼마나 이루던 게 없으면 어깨 뽕 보는 순간 아, 답이 없는 인간이구나 싶었지 내가. 추가. 제가 오해하도록 글을 썼나 보네요. 비난하는 댓글이 많아서 당황스럽습니다. 저는요, 저희 올케가 너무 안쓰럽고 늘 위로해주고 싶고 돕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아빠가 이혼시키고 싶어 하시고 동생만 오면 이혼해라라고 말을 할 때도 저는 그런 건 아니라고 앞장서가지고 반대하고 있어요. 사실 말이야 말은 말이지 저희 동생이 벌이도 되게 좋고 똑똑하고 잘나서 지금이라도 마음만 먹으면 어쩌면 띠동갑 연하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치만 올케와 같은 여자로서 올케가 너무 불쌍하고 지금 심정이 어떨지 생각을 하면 눈물이 나온다니까요. 나는 착하다고. 그런데 부모님도 사람인데 몇 년째 찾아오지도 않고 전화 한 통 없는 난임 며느리를 언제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겠냐 이게죠. 그리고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저희 동생도 언제까지 저렇게 감싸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기도 언젠가 지치겠죠. 만약 이혼을 한다면 올케만 손해를 보는 거고 지금 상황이 올케가 저렇게 자기 자존심 세우면서 고집만 부릴 처지가 아니라는 거, 이걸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안타깝다 이거죠. 지금이라도 올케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에게 상냥하고 따뜻하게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아기 천사도 찾아올 거예요. 나처럼. 저는요, 올케에게 임신 소식이 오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고 올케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왜 오해를 하고 그래? 댓글 1번. 이야, 이게 말로만 듣던 소시오패스 뭐 그런 건가? 아니면 주작인가? 여하튼 끝까지 착한 척하기는 어우 소름돋아. 2번. 본문도 그지 같았는데 추각을 개 소름 돋네. 뭐? 동생이 띠동갑도 만날 수 있다고? 깔깔깔깔깔. 3번. 추각을 보니까 사람 됨됨이 바닥인 거 다 보이네요. 전형적인 소인배 집안입니다. 그런 게 다 그 집안 분위기에서 묻어나오는 건데 쓰니의 그 좁아 터지고 징그러운 속물스러움들 전부 다 부모님께 배어난 것 같아요. 부디 자식은 쓰니를 닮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4번. 뭔데? 띠동갑 어린 여자면은 뭐 정신머리 없는 시누이랑 그지 같은 시부모도 다 참아내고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건가? 깔깔깔깔. 5번. 추각을 진짜 미친 거 아닌가? 네가 사람이니? 네 자식들이 네 업보 다 받는다. 어? 마음 곱게 써라.
이 사연이 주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말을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저번에 한번 몇 번 얘기했죠. 자기 스스로가 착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악인들, 딱 이런 부류거든. 마음은 완전 못돼 처먹었고 속으로 저주를 하고 있지만 뱉어내는 말투가 좀 뭐라고 하죠? 좀 신사적이고 부드럽다는 이유로 자기가 착한 줄 알아. 절대로 곁에 두면 안 되는 스타일입니다. 살인 나거든. 감사합니다.